어떡하냐, 이슬아.
맨날 집에서 밥 먹는 거밖에 없네 우리는.
음.
하루에 세 번을 먹어야 된다 그지 얘들아 집에서 어머니가 밥 차리는 게 너무 힘드실 것 같아.
음.
오빠는 쌈을 못 뜬대. 나는 밥을 떠서 밥을 이렇게 이렇게 떠서 그래서 딱 해야 돼.
산아 어머니 밥이 제일 맛있어? 어머니 집밥이 제일 맛있지?
제 어머니 어머니보다 더 맛있어요.
뭐가?
어머니.
무슨 말이야?
어머니, 어머니 밥이 제일 맛있다고요.
응.
아니, 로션 뭐 말라요?
아, 이슬아, 거기에 화장실에 있는 로션 하나밖에 없잖아. 그거 바르면 돼.
뭔데요?
이게 복숭아 아니잖아.
복숭아 향 나는 거 좋은 거.
이슬아 빨리 와서 밥 먹어라.
네?
빨리 하고 밥 먹어.
네. 아, 무슨 밥이에요?
맛있는 밥.
어머니 밥.
어머니 표밥.
걔 자꾸 어머니한테 해달라 그러는 것.
뭐를?
아, 스스로 할 수 있는데 자꾸 해달라고 하는
아 이슬이가?
네.
그런 냄새가 자꾸 나?
그래서 좀 질투나?
아니요. 아니 그런 말 안 했는데.
그러면 그러면 그럼 뭔데? 좀 얄미워?
아니 그냥 말한 거예요. 그런 것 같다고.
그냥 말한 거야? 아 그래?
할 수 있는 건 해야 되잖아요.
그래 오빠가 좀 가르쳐라 그거는.
무말랭이 먹어, 사나. 응.
저 지금 세 개째예요.
초코 밥 먹까?
음, 초코야 일단 내가 밥 줄게.
언니 따로 안 되는데, 형님부터 그럼.
사나 뭐가 제일 맛있어?
일로 와.
다.
다 맛있어. 오늘 어머니가 고사리 갓, 갓 볶아서 주셨네. 너무 맛있네. 이런 거 잘 먹지.
네.
음.
햇살이는 고사리 먹어봤어?
뭐야?
이게 진미채가 아니고 이게 뭐지? 이거는?
오징어 실채.
아, 오징어 실채 무침 맛있어?
네.
근데 다 맛있어요.
음.
네. 이건 한 숟가락 먹으면 안 말 거야. 이거 이만큼 먹으면 맛있어요. 이것도 맛있어요.
음.
많이 먹어.
저는 맨날 어머니 맘만 먹어 먹어도 안 질려요.
안 들려? 응.
하루 세끼 다.
어머니 힘들잖아.
근데 맛있다고요? 어머니 우리 잘 먹으니까 기분이 어때요?
기분 최고지.
음.
나온 거 몰랐죠?
무지하게 뿌듯하네, 어머니.
응, 저 몰랐죠, 나온
이슬아
응,
거.
빨리 밥 먹어.
응. 얼른 먹어, 우리 이슬이. 응.
너는 목욕을 무슨 한 시간을 하냐? 응?
너무 재밌어요.
우리 이슬이는 목욕을 즐기잖아.
혼자서 목욕하는데 뭐 한 시간이나 하냐 너는?
네 욕조 있잖아요. 욕조에 딱 누워가지고 딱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물 딱 붙여놓고 아 약간 하다
아 그러고 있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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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어, 어, 어.
진짜? 아, 너 완전히 복부인이네.
응. 응,
근데 저도 빨리 하라고 안 하면 그렇게 해요. 그냥 저는 때 하는 거 어머니가 떼는 거 그걸로 이렇게 하면 재밌는데.
그래?
아, 그냥 목욕하는 게 재밌어.
응.
나도. 난 그 다음 목욕 안 하고 자면 찝찝해.
아고. 나도. 나도야.
그래서 잠 못 자겠어.
너무 멀다.
응. 물 묻었네.
이거 다 새로 한 거야, 이슬아. 먹어.
이게 되게 맛있어. 이거 아까보다 더 맛있어. 간장 뿌린 거야, 이거. 고기, 고기! 응? 고기 줄까? 고기 줄까?
응.
이슬이 무말랭이 먹어?
응.
잘 먹네.
이슬아, 언니가 아까 물어보는 거 대답해야지. 언니가 고기 줄까 물어봤잖아.
아니요.
대답을 해줘야지.
아니요가 뭐야? 아니에요. 아니.
엄마 초코 몇 살이에요?
초코가 지금 두 살, 두 살인가?
한 살.
지금.
응? 두 살밖에 안 됐어요?
응, 두 살이야, 두 살.
우리 집에 왔을 때 그때 6개월 안 됐으니까.
한 살, 6개월 안 됐으니까 한 살이고, 그 다음에 지금 두 살이죠.
음, 두살 된 것 같아.
우리 초코는 아기 때, 아기 때 유기됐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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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지? 유기가 뭔지 알지?
네.
뭐야?
산이는 알 것 같아.
없어진 거.
11살, 11살이니까.
응?
응. 부모 없이 버려진 거.
응, 응. 그래, 분리된 거지.
길을 헤맨 거, 유기.
가족들하고 분리가 돼가지고 길에서 슬프지.
슬프다. 우리도 좀 입양이랑 똑같아요.
똑같지.
초코도 이방이랑 똑같.
근데 그러고 나서 좋은 아버지 어머니 만났으니까 더 행복한 거지.
네.
음.
어머니, 어머니, 마루는 몇 살이에요?
마루, 마루는 지금 한 3살 됐나?
여덟 살이니까 나 그럼 나랑 친구인데.
공부는요?
어?
공부.
봉구, 봉구는 지금 이제, 봉구가 4살 넘었지?
다섯 살 됐나?
5살, 5살 이제.
어.
5살.
봉순이는 엄청 어리겠지요?
아니, 둘, 동갑이야.
똑같아.
봉구, 봉순이 동갑이야.
쌍둥이야.
응?
둘이.
우리는 할머니 됐다.
같은 배에서 동시에 태어났어.
그럼 다섯 살이겠네요, 분명히도.
어, 똑같지. 음.
음, 마루랑 조금 달라요.
햇살아. 강아지가 햇살이랑 동갑이면 여덟 살이면 강아지는 엄청 나이가 많아진 거야. 강아지 나이로 여덟 살 되면 사람 나이로 하면 몇 살 정도지? 한 서른 살 정도 되나?
응, 그럼 초코 사람 나이로 몇 살이에요?
초코는 한 초코가 한 일곱 여덟 살 이상 되겠네. 한 열 살, 일곱 살, 여덟 살.
응, 여덟 살?
어.
일곱? 그럼 쟤랑 동갑일
<laughs>
근데 이제는 축구를 못한다.
왜?
밖에 나가면 안 되잖아요. 아무튼 강지도 긁어야죠. 혼자 긁어서 이렇게 됐어요.
음, 그만 긁어.
어머니 음식이 얼마나 맛있다고?
전 세계
음.
모든 요리학자들이 모여서 만든 맛이라고요.
맵죠? 나도 여기 있으면 이거 벗겨야지.
그 정도로 맛있다는 거야?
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요?
그럼 어머니 장사하면 잘 되겠네?
네, 당연하죠.
어머니 밥집 할까?
아니요.
<laughs> 왜?
너무 힘들어요.
아, 그래? 네가 도와주면 되잖아.
그런가? 근데 요리 혼자 해야 되잖아요. 우린 요리를 못하니까.
사나 왜 맛있는지 알아?
왜요?
어머니가 사랑하니까.
음.
맞아, 너네가 맛있게 먹는 거 생각하면서 만드니까.
너네를 사랑하니까.
왜, 햇살이 왜?
근데 이것만 먹으면 돼 매워요.
무말랭이 엄청 많이 먹었어?
뭐?
두 개 집어넣고 밥 안 먹을 땐 매워요.
뭐 먹은데?
에이, 햇살.
밥 먹어 빨리. <laughs> 우냐?
어머나.
너 엄청 많이 넣었구나, 입에.
무말랭이.
응급조치.
뭘 먹어? 뭘 먹어?
심폐소생술. 물 한 잔 마셔. 가서 물 마셔, 물 마셔. 햇살 물 마셔, 얼른.
밥을 일단 어 물을 마, 먹고 밥 한 그릇 먹어.
가서. 아이고, 무말랭이 많이 먹었구나. 엄청 많이 먹.
저 다섯 개 정도 먹었어요.
왜? 그렇게 먹으면 어떡해? 그 짠 거를.
저는 엄청 많이 먹었어요. 다섯 개인가 여섯 개인가.
아유, 왜 또 오버했어?
햇살아, 햇살아, 왜 그랬어?
다섯 개인가 여섯 개인가 일곱 개인가 먹었어요.
아유, 참말로.
오빠는
우리 햇살이 왜 그랬냐?
왜 그렇게 또 오버했어?
누가 많이 먹나 누가 제, 맛있는 거 잘 먹나 대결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런 거야. 이슬아 그런 거였어?
아니요.
아니야.
저 그런 거 못했죠. 이제 안 매워요.
이제 먹어. 간장 먹을까, 이슬이? 이게 무말, 이거 미역국이 이게 다야, 이제 진짜.
나 집어볼게요 이거.
오!
맞아요.
오! <laughs> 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저도 한번 해봐야지. 못하면 어쩔 수 없지.
와,
응.
햇살아, 그건 정말 어려운 거야.
혜살아, 왜 넌 집었던 거 안, 끝까지 안 하고 이렇게 다른.
하나만 해야지 계속 <laughs> 뒤쫓기로. 어?
입에 얼른, 입에 얼른, 옳지.
뭐? 와, 대단한데.
엄마는 말도 아수리 같아요.
이슬이 도전하나요?
질 수 없다.
어머니 말을, 말을 이렇게, 진짜 아수리 같아요, 아수리.
이슬이 질 수 없다. 할 수 있나, 이슬이?
걔는 털이 이렇게 있거든요.
응.
근데 말을 있어요.
이슬이는 쓸데없는 경쟁에 끼어들지 않겠다야.
또 밥에 안 비벼 먹을 건데요.
음, 같이 먹어. 이게 왜 다야?
이제 못하는 사람도 괜찮아.
<laughs> 그렇지.
숟가락으로 집으면 되니까.
와, 이슬아, 네가 제일 똑똑하다, 야. 니네, 이- 니네 이슬이를 따라갈 수가 없다, 야.
우린 좋은 것을 도, 우린 좋은 것을 아니 좋은 것을 도전하는 거니까 좋은 거예요.
어떡하냐. 그래, 그렇긴 한데, 이 말로는 이슬이를 이길 수가 없다, 아버지가 볼 때.
아니 아버지가 말했어서 응 응만 한 거예요.
아니야, 제가 숟가락으로 먹으면 되지요, 이랬잖아.
그 정도 성공은 줬대요. 저가 에디슨이에요, 에디슨. 저 이슬이에 비해 에디슨이에요, 에디슨.
자, 포커는 잡을 수 있어요. 너 각성자 1호 그거 크레인 만들 수 있어? 야 갖고 올게. 너 기다려봐.
아니야, 아니야. 산아 밥 먹어, 밥 먹어.
다 먹었어요?
다 안 먹어도 돼, 산이? 다 먹었어?
네.
음.
잘 먹겠습니다. 네?
산이가 만든 거야?
네.
이야.
네, 지금 끈 돌아가는 거 보세요? 이거 저거 다 만든 거예요.
그래서 네가 이슬이보다 똑똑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아니, 저가 네. 아버지가 우리를 비난했잖아요.
뭘 비난해 아버지가 언제 비난했니?
우리가 이슬을 따라갈 수 없다며요. 전 오빠한테도.
어차피 나도 오빠 어차피 오빠 나이 오빠 나이 되면 나도 그거 할- 만들 수 있어.
너 무공비 해봐 그러면. 무공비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연습해보면 되지.
이슬이 표정.
오케이 오케이. 너 커서 나는 팔씨름해. 그럼 내가 이길 걸 이거 힘으로도 해야 되거든.
나도 힘 세지면 되지.
그 다음 나 추손이 아버지일 수는 없겠지.
야, 이 B형 둘이 나중에 피 튀겠네.
힘이 세지면 되지 나중에 커서.
음.
뭐?
힘 세지면 되지.
어, 그럼 너 그거 헬스장 가. 음, 턱걸이 몇 개 할 수 있어?
어?
턱걸이?
턱걸이 못해.
나 한 개. 이거 응, 나 한 개 할 수 있어.
오빠 할 수 있어? 난 이거 작은 걸로 할 수 있어.
산이 진짜 한 개 할 수 있어? 진짜야?
엄청 큰 거?
에이.
어머니 진짜죠?
턱걸이를 한다고 산이가?
네, 한 개.
아 진짜로?
턱걸이가 뭔데?
팔짝 뛰어가지고 처음에 한 번 팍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니, 한 번 하고 이렇게 팔짝 뛰어가지고 루 했어요 한 번.
이슬아 질 수 없다.
잘해.
질 수 없다.
아니, 산이 잘해.
뿡뿡뿡뿡. 어, 저 다리 근육 만져보세요. 완전 딱딱해요.
나도 오빠한테 이제 훈련 받은 거 했어요.
아니야, 나 이거 나 네 훈련 안 할 거야 이제 그러면.
벗으면
<laughs> 왜?
나 햇살이만 훈련할 거야.
어 경쟁자라서 그러는 거야. 어?
어머니 저 이거 이렇게
이슬아.
어차피 내일 되잖아. 오늘 해, 하락했잖아.
내려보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거 깨먹어서 까먹어가지고 하게 될걸?
이렇게 되잖아요?
음.
싫은데? 나 머리 좋거든.
그러면 저 여기에 있어요.
음.
나 얼마나 영리한 난 우리가 강아지라면 난 영리한 게 골드 리트리버야.
그래, 오늘 나중에 봐줄게. 응. 아, 그건 뼈야. 원래 그래.
아니 아니.
누구나 다 그래.
여기 한번 보세요.
응, 응. 나중에 먹자. 안 먹으면
이슬인 뭐야?
네?
지금.
이슬인.
아 이슬이 그거 알겠다 진돗개.
땡땡땡땡.
땡.
어 여기 김 묻었다.
이슬이는 뭐가 제일 맛있어?
다요? 다요.
다 맛있어?
네.
햇살이는?
몰라요. 저는 어머니가 맛있어요.
크레인으로 다시 해보겠습니다.
다 맛있어요?
네. 저 어머니가 맛있어요.
좀 놀랍지 않아요, 아버지?
산아, 진짜 놀랍다.
네? 그쵸?
아버지는 우리 산이가 진짜 놀랍다.
왜요?
그냥 산이가 진짜 놀랍다, 우리 산이.
저 밑에 있는 물건을 하나 건져볼게요. 저는 능력자예요.
아버지 능력가거든.
이건 우리는 나 아버지한테 아버지한테 아버지가 나 예전에 많이 기도해가지고 나는 이제 아버지 능력 물려받았어.
능력자거든. 거짓말!
진짜야.
아버지 능력자야?
네, 그거 물려받았어요 저는.
진짜?
너무 남자한테 물려줘야 돼 그거는.
아버지 뭐 잘하는데, 아버지가? 이슬아, 아버지가 뭐 잘하는데?
네?
아버지 뭐 잘하는데?
아버지 저 나무도 자르고 다 하잖아요. 뭐 할 수 없는 게 없잖아요.
할 수 없는 게 없다고?
네.
그러네.
거의 없어요.
그 중에 제일 잘하는 게 뭐야?
네?
아버지가 제일 잘하는 거?
음, 다 잘해요.
다 잘해?
아버지 제일 잘하는 거 운전, 주차.
또,
주차 완전 어렵잖아요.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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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또,
또요? 아버지는 목공.
목공?
목공이 뭐예요?
산아, 목공이 뭐야?
목공 이렇게 나무나 이런 거를 이렇게 띵 전자 드라이버로 해가지고 망치로 톡톡톡 해가지고 내가 목공하는 거 보여줄까? 이거 내가 목공했다. 진짜로.
목공이라고?
이렇게 못 이렇게 해가지고 해가지고 어? 징 이렇게 이건 망치로 한 거네. 그다음 그 다음에 여기 본드로 이렇게 나뭇가지로 이렇게 그다음에 저 그린 거예요. 아버지 그림도 잘 그리신데.
아버지 능력을 다 물려받을 거야, 산이가?
네? 당연하죠.
그래. 다 물려가라. 물, 물려받아라.
나 근데 이 능력은 남자한테 물려주는 거야. 아빠가 돼야 돼.
그런 건 아니지.
아빠가 돼야 되니까.
아니야, 그거는 상관없이 누구나 할 수 있잖아.
근데 내가 반은 다 물려받을 거니까.
괜찮아.
왜?
괜찮아? 그럼 잘 됐네.
왜냐하면
나 어머니 능력도 내가 받을게.
예.
내가 받을 건데. 내가 엄마라니까.
아니.
이슬이는 뭐 받을 건데 어머니한테?
네? 어머니 요리한 거랑
선택.
응.
어머니 요리는 나도
어머니 하는 거 다 받을 거예요.
다 받을 거야?
받을 거야.
어.
사나, 한 명만 받을 수 있으면 뭐 받을 거야, 너?
네? 저요?
어머니 거 받을 거야, 아버지 거 받을 거야?
어머니 반 아버지 반.
그렇게 안 되고 한 명만 받아야 되네.
아, 아, 참 곤란하다.
오빠는 아버지한테 맡긴다며. 왜냐면 남자일 거니까.
나 어머니한테 안 받는다고는 안 했어. 미안한데.
그러면 야, 햇살이는 누구 거 받아야 되냐?
아, 햇살이는 하늘이 엉꺼.
에? 왜 갑자기 또 하늘이요?
아니야, 여자. 어머니 거.
아니, 아니야, 햇살이는 아버지가 엄청 사랑해. 그러니까 아버지가 햇살이 반을 물려줄 거야.
아버진 다 사랑하지.
응. 해보고 싶다고?
응.
이건 특수작품인데. 이거 10만 원으로 팔 수 있는데 해봐. 장난인 거 알죠?
밥 다 먹었니, 니네?
다 안 먹었어. 얼른 먹어.
어, 이슬아, 왜 빨리 안 먹니?
음, 얼른 먹어.
왜 나한테 줘서 기분 상해?
누가 이겼는지 제대로 볼래?
응?
누가 이기는지 해보자고?
누가 이겼는지.
그래.
언제, 언제까지?
재밌. 몰라?
그러니까 이길 때까지.
응? 응? 아, 늙을 때까지?
이길 때까지. 이길 때까지.
아, 이길 때까지?
너 질걸?
그럼 끝이 안 나는 거잖아.
너 울걸?
먼저 말해봐.
뭘 말해? 뭘 말하는 거야?
아까부터 얘기해볼래.
근거가 있어야지 근거.
어?
근거. 근거도 뭔지.
자존심 대결.
어, B형 자존심 대결.
근거도 뭔지 모르지 너.
증거가 뭔데?
O형은 아무 관심 없고, 우리.
근거?
O형. <laughs> 순수한 O형. 어, 눈, 눈 조심해, 눈 조심해.
근거를 안 하면 나랑 대화해.
햇살아 밥 다 먹고 하자.
나 좋아.
어, 이거 밥 다 먹고, 어, 옳지.
내가 어, 완전 길어.
응.
밑으로 밑으로 내려라.
오빠 무게에서 밑으로 내려봐. 무게.
어 여기다 뭐 달아볼까? 나 에디슨이니까 할 수 있어.
햇살아, 옳지.
알겠습니다.
에디슨 발명하니 갑니다.
이걸 하라는 거야?
아버지 영상 끄지 마요.
뭐?
영상 끄지 마요.
영상 뭐? 끄지 말라고? <laughs> 아버지 팔 아프다, 야.
저 이것만 하고요. 이걸 달 수 있을지 한번 이 무게를 해보겠습니다. 이샤.
됐어.
아니, 뭐 하는데?
올린다.
뭐 달았어?
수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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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레. 이슬아 넌 질까봐 겁나?
완전 못 먹었네?
뭘 줘. 남매끼리 사랑해야지.
그래 그만할래?
아니.
그럼 말고. 난 그만하고 싶은데 너가 말고.
사랑해야지, 서로.
과연 끝까지 올릴 수 있을까? 끝까지 올리라. 올려. 아 내려갔다.
우와! 오!
됐어.
오, 써니!
잘하죠?
오! 하나! 오! 오!
저 이 정도는 머리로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 어머니도 잘 도와주죠.
맞아?
와!
이제 이게 내려갔다 올라갈 거예요.
큰일 났어요.
아니고.
실수가 저기 있어요, 이렇게.
어, 어머,
어!
어머.
있는데.